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 주제는 100일 문화축제 기념 콘서트. 자, 오늘은 송도를 왔습니다. 예. 얜 청주에서 왔어요.
그럼 혹시 이 노래 아세요? 내 사랑. 오, 그러면 이렇게 저희 유유 Cherry Dance. 아, 감사합니다. 너무 귀여워. <laughs> 감사합니다.
나도 귀여운데.
저희 무대 이렇게 끝까지 같이 즐겨주시면
사랑해.
언니! 영상 잘 봤어. 아, 진짜요? 없겠지? 일단 난 안 샀어. 자, 울산 도착! 예! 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<laughs> 지금 한 명 더 뽑아야 돼. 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. 아, 인성 뭐야? <laughs> 인성. 야, 가위바위보 하는 척 하면서 쓰레기 버리는 것 봐. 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. 오케이. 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. 아, 야, 미쳤다. 뭐야? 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다. 가위바위보. 우와, 우와, 우와. 성심당 갔다 왔어? <laughs> 맛있겠다. 근데 아까 이 언니가 초록 언니 주는 거야? 라고 물었어. 오.
예민해. 근데 남주가 내 이름 보고 오, 우리 어머님이랑 성이 똑같네. <laughs> 근데 나는 그게 어디 나왔던 건 줄 알고, 근데 내가 모르는 건 줄 알고, 아 맞다 맞다.
그랬던 것 같아요.
그랬던 것 같아요.
같아요도 아니다, 같아라?
그러고 아 남주가 오 어떻게 알지?
왜 알아 그거?
아 그래서 내가 어디서 나온 거 본 것 같아요.
자, 보미 팬, 메인 댄서 보미 팬들, 아니, 메인 댄서인 보미의 팬들, 메인 댄서 <laughs> 보미의 팬답게 춤을 추는 보미 팬들, D&D를 알려주고 있는 당당당 씨.
말이 어디지? 말이 어디야?
뭔가 엉성하다. 남주 팬 노래 틀어줘. 라이브까지? <laughs> 뒤돌고 있어, 뒤돌고 있어. 뒤돌고 있어. 하나, 둘, 셋. 오! 야, 안 겹친다. 야, 너 진짜
야, 맞았는데 아니네.
지금은 울산 오프가 끝나고 찜질방을 왔습니다.
찍었지 않아? 아닌가? 아, 그래?
짜잔! 우리는 찜질방에서 먹을 거예요.
뭐. 아, 이런 거 먹는 게 진짜 웃기다.
우리 양머리 하자, 양머리. 양머리 어떻게 할줄 몰라. 나 할 줄 몰라. 아, 이거 그냥 적으면 돼. 이렇게. 어떻게? 근데 이거 아닌 것 같아. 네? 이거 맞아? <laughs> 이거 맞아? 아, 이거 뭐임? <laughs> 이거 맞아? 에이. 어, 됐다. 됐어? 어.
이거?
아니요.
할 수 있어. 아니야, 괜찮아.
왜
아니, 근데 진짜 괜찮아.
나도 해줘, 언니.
아, 진짜 잘생겼어. 아니, 진짜 괜찮아. 야, 이거 잘 만들어짐.
오,
좀 잘 만들어진 듯? 오! 야, 대박임.
너 실력 있네.
야, 진짜 잘 만들어. 야, 진짜야.
안 젖었어. 양이 하나도 안 젖었어.
아니, 여기 세 명이서 여기 모이자. 아, 내게 제일 이상해. 이거 진짜 잘 됐지, 너. 짜잔, 오늘의 OOTD. 지금 진주를 가고 있는데 비가 진짜 미친 듯이 와요. 와, 아니, 기사님이 대단하셔. 운전을 어떡해? 앞이 안 보이는데? 자, 저희는 롯데리아에 왔습니다.
양양혼자.
헐.
우리도 이거 치울까? 치우자. 우리 인사 한번 드릴까요? 인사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, 에이핑크입니다.
아니, 이렇게 비 오는데 저희 보러 와주셨으면 저희도 비 맞으면서 같이 즐겨야죠.
와, 여러분! 같아요? 같아요? 그럼 이 분위기 그대로 이어서 저희 유유 먼저. 이제 너를 만나러 가는 길.
야, 그냥 벗어.
있어요? 사실 근데 약간 비가 너무 아니 이게 멋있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적당히 떨어져요. 잠깐만. 오케이. 여러분, 자 그러면.
하나, 둘, 셋. 에이핑크 사랑해. 뽀미.
에이,
오하영, 오하영, 오하영이 제일 예뻐. 오하영이 제일 예뻐.
오하영, 오하영 짱.
에이핑크 짱.
조금 차가워지는 거 있잖아, 린스 넣다 보면.
지금 이제 숙소를 왔는데 진짜 비가 폭우 수준으로 와서 신발을 좀 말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왜냐면 제가 새벽에 밤을 새고 첫 차를 타고 일을 가야 되기 때문이죠. 로봇 진짜 많이 왔어, 로봇 때부터.
이거 알지? 너무 심해서 진짜 비를 맞고 막 온몸에 막 비가 들어와. 근데 막 옆을 이렇게 봤는데 다 너무 행복해서 몸이 찢어지는 거야. 그래서 진짜 진짜 이렇게 막 우리 몇 시간 기다렸냐 오늘?
오늘 우리 얼마 안 기다렸어.
근데 비를 맞고 서 있는 시간이 많았잖아. 한 5시간?
아, 얼마 안 기다린 거지. 나 보령 때 서서 비 맞으면서 8시간 있어.
근데 보령이랑 다르다고.
비슷해.
어쨌든 그래서 그런데도
그래서 막 응원하려고 한 손 이렇게 드는데 여기 겨드랑이 이렇게 사이로 이렇게 비가 다 들어가는 거임.
나도 이 안으로 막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도 다 행복해서 입 찢어져요.
<laughs> 아니 어쩔 수가 없어.
너무 그러니까 근데 진짜 아니 진짜 이 사람들한테 진짜 너무 큰 존재구나라는 걸 너무 느낌 진짜.
오늘 너무 행복했어.
근데 나 혼자만 이런 게 아니라서 너무 신기해 나는. 아니 그러니까 진짜 이렇게까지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심각한 사람이 나 혼자만 아닌 게 난 너무 신기해. 어떻게 이래? 그러니까 사람은 참 신기한 것 같아. 운동.
마라탕 중독자들임.
마라탕 호감. 윤보미한테 줬어야 되네. 에이핑크랑 마라탕 공통점 호감. 네. 에이핑크 사랑해.
에이핑크가 마라탕이야?
에이핑크는 나 마라탕도.
나 지금 75%야. 디저트 있어? 있긴 한데.
진짜. 아니, 듣고 싶은 거 뭐 있어? 미스터 입술 위에 그러면 슬퍼하지 마. 혼자가 아니야. 그리고 두비부도 해보자. 현저히 낮아요. 대답해 줄래? 더 낮아. 이건 못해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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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겠다. No no no.
네네네.
아니, 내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난 널 부르고 싶어. 슬퍼하지 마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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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워서 그지? 예.
다음 앨범은 진짜 쉬운 걸로 해야겠다.
그러면 자, 저.
The doors are on your right.
언니 오늘 완전 예뻐요. 언니 예뻐요? 언니. 네. 유튜브에 업로드 안 해. 유튜브에 업로드 안 해.
할게요. 할게요. 근데 왜요? 뭐 먹을 거예요?
메뉴 추천해줘요.
재순식당이요. 재순식당.
어디예요?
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홍대를 갔다가 경희대를 갔다가 홍대를 갔는데
터뜨리면 안 돼.
짜잔.
아니, 몰라요를 알아요, 여러분들? 한 발 다가가면 두 발 멀어지지 마. 조금 더 가까이 옆에 꼭 붙어서 안아줄래.
와, 그럼 이것도 안아보자.
뭐야?
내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난 널 부르고 싶어. 넌 항상 내 맘속에.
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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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스럽다.
와, 뭐야.
안녕하세요. 지금은
무슨 학교지? 강원대가 아니라 과기대 축제 끝나고 버터갈릭 팝콘 사는 당당당.
지금은 4시입니다. 4시. 출근 때문에 한번 일어나 보도록 할게요.
아니? 그건 찍어서 까먹고 있었어.
자, 도착했습니다. <laughs> 근데 날씨가 꾸리꾸리하죠?
야, 하늘이 진짜 이상하다.
그치?
그럴 것 같은데. 아, 나 진짜 싫어.
이게 왜 이러지? 분명 날씨 좋았는데?
아니, 비핑크가 보통 과학이 아니야.
에브리바디 해운대 아아 아, 가고 싶은데? 아, 진짜 나 이거 보러 왔잖아.
어떤 역할 해보고 싶어요?
얼프.
예. 희망은 얘기할 수 있는 거니까.
희망. 저는 우선 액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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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울린다, 어울린다.
또 태권도를 했었었기 때문에.
아,
태권도 3단으로서 액션을 또 해보고 싶어요.
오, 어울린다, 어울린다.
연기 보니까.
안으로 들어와 주세요. 잔디 뒤로 앞으로 나오지 마세요. 오늘도 <laughs> 찜질방입니다. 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 구미 화이팅! 당당당 찍어야지. 자, 지금 시간은 7시 50분. 영동대로를 가기 위해 버스터미널을 갑니다. 저희는 코엑스 도착했습니다.
찍기만 하는 거 아니지?
열심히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2, 8. 와. 519. 419가 아니라 519. 다 K-pop 아티스트
Finish already? Not yet.
Not yet.
Not yet? What time does it start?
7.
7? Okay. 감사합니다.
너 마음.
공룡 지금 신발 벗은 저 발이 고장났어요. 맨날 서 있어서.
아직까지 읽고 있습니다.
필독도서.
네, 또 여기 맛집도 굉장히 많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많은 분들이.
영원히 함께해 영원히 우리는.
부착된 안전띠를 착용해 주시기 바라며 이용 중 불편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.
여기를? 그럼 보면 말해야 돼. 보미 언니! 이렇게 주고 보미 언니! 보미 언니! 보미 언니 화내는 거 아니야?
너무
목을 하는 거 아니야? 목 긁는 소리 나는데? 짜잔, 거제에 왔습니다.
에이핑크가 오늘 또 온다고 합니다. 야, 오늘 장르가 우리 학생들부터 부모님께서.
앞에는 또 어린 친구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렇게
단체로 온 거예요? 아니에요?
아니, 여기서 되게 먼데도 응원하는 게 다 보이거든요.
그니까요.
목젖이 보여요.
목젖이.
시력이 되게 좋으시네요.
너무 너무 반갑고 너무 감사합니다. 이렇게 즐겨주셔서.
LOVE만큼 또 저희가 앵콜로 준비한 곡이 있는데 내 맘은
LOVE 해야 되나?
기억하나요? 우리 함께 했던 시간?
LOVE로 교체되나요?
앵콜곡 LOVE로 가능할까요? 여기 주최 측 여러분, 제가 잠시만요. 이렇게 아니, 혹시
거제분들이 너무
LOVE로 변경될까요?
저희가 앵콜을 바꾼 적이 없는데
돼요? 아, 됐어 됐어.
왜냐면 저희 다 부르고 싶은데 뒤에 기다리고 계시는 대단한 가수분들이 너무
조심히 돌아가세요. 안녕.
보고 있어. 저 언니 지금.
오늘의 메뉴는 육회비빔밥. 당당당 잘 먹겠습니다.
지금은 2시 45분이고요. 집에 도착해서 누웠습니다. 저는 이제 내일 일을 갔다가 초봄 팬미팅을 가야 돼서 6시에 기상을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3시 반밖에 못 자지만 열심히 자고 일하고 초봄 팬미팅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아, 뭘 동글동글 많아. 한참 생각하고 있었네. 너무 주먹밥이지. 가져가시고. 와, 맛있겠다. 근데 유튜브 망해.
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네 분께 오늘 선물 같은 하루가 됐기를 바랍니다.
혹시 덤더럼 아세요?
네, 다음 곡 덤더럼 저희 먼저 들려드릴게요.
피크닉 존이에요? 네! 진짜 맞아요?
피크닉.
존!
와, 대박.
오늘 뭔가 이 페스티벌하고 날씨하고 너무너무 잘 어울려.
다들 맛있는 커피는 많이 드셨어요?
아, 진짜로?
뭐예요, 방금? 피자 먹는다고 자랑하는 거예요?
아, 지금 피자 드시고 계세요?
아, 맛있는 거 이렇게 펴놓고.
와, 대박.
청춘하면 또 청춘하면 뭐라고요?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보미 언니의 청춘 이행시.
이야.
청! 청춘들이야! 하나, 둘, 셋, 춘! 춤출게요. 괜찮았죠? 아니, 우리 청춘들 왜 춤 안 춰요?
아, 벌써,
청춘들이야, 춤출게요!
아, 너무 착하셔. 다 받아주신다.
고마워. 고마워요. 아, 근데 진짜 청춘만큼 더 아름.
네, 감사합니다.
언니 오늘 귀여워요. 언니 완전 귀여워. 네. 남은 판다들은 피자를 먹고 있습니다.
진짜 먹음.
불쌍해.
맛있다. 우리 엽떡도 먹은 거.